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뉴노멀 성남. 성남TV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나볼까요? 잠깐! 선물이 팡팡 터지는 퀴즈 이벤트가 숨어 있어요. 꿀잼 영상 보고 퀴즈도 풀고 선물도 받자. 성남의 대혁신 프로젝트. 그 첫 번째 전략, e스포츠. 프로게임단 성남 제노알파, 성남 락스 드래곤즈 전용 경기장까지. 하나 더! 센 페스티벌 등 다채로운 행사도. 시민들과 함께하는 성남, 더 편리하고 더 빨라집니다. 친환경 녹색교통 성남 트램, 성남 에스비알티로 삶의 질을 더욱 높입니다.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성남의 프로젝트, 기대되지 않나요? 그럼 여기서 주목! 선물이 팡팡 터지는 퀴즈가 나갑니다. 미래 혁신의 세 가지 키워드, e스포츠, 트램, 에스비알티. 세 가지의 키워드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알파벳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 추첨을 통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푸짐한 상품을 선물해드립니다. 일상에 행복을 더하는 메신저 성남TV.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